16세 소녀가 단두대 앞에 섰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그녀가 마지막으로 한 고백이 있었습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는다. 도대체 이 어린 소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사실 이 소녀는 평범한 아이가 아니었습니다. 1553년 그녀는 영국의 여왕이 되었습니다. 16세 소녀가 영국을 다스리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깊은 이유가 있었습니다. 당시 영국은 개신교와 가톨릭 사이에서 종교 전쟁이 벌어지고 있었고 개신교 신앙을 지키기 위해 그녀가 선택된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통치는 단 9일 만에 끝났습니다. 가톨릭을 신봉하는 메리 1세가 군대를 이끌고 런던에 쳐들어온 것입니다. 어린 여왕은 하루아침에 폐위되었고 런던 탑의 차가운 감옥에 갇혔습니다. 화려한 왕좌에서 어두운 감옥으로, 그야말로 천국에서 지옥으로 떨어진 것이었습니다. 메리 1세는 그녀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었습니다. 가톨릭으로 개종하면 살려주겠다. 생명과 죽음이 갈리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대답은 단호했습니다. 나는 오직 성경 말씀 위에 내 신앙을 세운다. 16세 소녀가 목숨보다 신앙을 선택한 것입니다. 1554년 2월 12일 마침내 처형일이 왔습니다. 그녀는 성경을 품에 안고 단두대 위에 올랐습니다. 마지막 순간까지도 그녀는 담대했습니다. 나는 반역자가 아니라 복음을 위해 죽는다. 그리고 생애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의 피와 공로로 구원받는다. 16세의 짧은 생에 단 9일간의 통치였지만 그녀의 믿음은 영원히 기억되었습니다. 그녀의 이름은 레이디 제인 그레이. 권력보다 말씀을, 생명보다 복음을 선택한 믿음의 영웅이었습니다. 오늘날에도 그 고백은 우리에게 울려 퍼집니다. 나는 오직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는다. 어떠셨나요? 16세 소녀의 용기 있는 신앙 고백이 여러분의 마음에 울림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마음을 나눠주세요. 이런 믿음의 이야기들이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